안녕하세요, 요그로크입니다. 다들 검은사막 잘 즐기고 계신가요? 갑자기 뉴비분들이 유의 많아 오늘은 1분 미만 검은사막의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볼까요? 첫 번째, 간단 스킬 등록 방법입니다. K를 눌러 스킬창을 열어봅시다. 우선 슬롯에 등록이 가능한 스킬이 어떤 건지 알아보도록 합시다. 여기 보시면 노란색 테두리가 있는 스킬이 있고 없는 스킬이 있는데요.
아, 이 새끼가?
노란색 테두리가 있는 스킬이 바로 슬롯에 등록이 가능한 스킬입니다. 보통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으실 텐데요. 이럴 필요 없이 드래그 하시고 바로 해당 슬롯 번호키를 누르시면 바로 등록이 됩니다. 이렇게 한 대, 두 대, 세 대만 맞 못난 녀석.
아, 좀.
두 번째, 빠른 지도 보기입니다. 단축키 M을 누르시면 이렇게 월드 맵이 나오실 거예요. 하지만 각도가 좀 불편하죠? 옵션에 가셔서 월드 맵 90도로 바꿔주면 이렇게 편하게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뭐야, 벌써 1분 다 됐어? 아, 그럼 다음에 봐요, 여러분들.